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네트워크 관리사 이 급 실기 문제 중에 어, 약간 논란이 되는 문제가 있어서 어, 문제를 복원을 해봤습니다. 자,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 우리가 어, 원격 설정이라든지 콘솔 설정할 때는 제가 습관적으로 로그인을 하라고 해줬잖아요. 자, 이게 드디어 이제 터졌는데요. 자, 무슨 내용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이 문제가 콘솔 제로로 접속할 때 콘솔, 콘솔 제로로 아이씨케이라고 이렇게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라고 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로그인 여부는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냥 비밀번호를 설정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문제를 잘 읽어 보셔야 돼요. 자, 콘솔로 접속을 할 때 비밀번호를 입력하도록 하라 했습니다. 반드시. 자, 비밀번호를 입력하도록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로그인을 안 넣게 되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문제는 틀린 겁니다. 그래서 왜 로그인을 반드시 넣어야 되는지, 자, 실제 라우터를 제가 준비를 해놨거든요. 제가 제 피씨에다가 콘솔로 물려놨고요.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제가 실제 라우터를 해놨고요. 자, 정답은 제가 지금 현재는 로그인을 안 번, 안 넣어 볼게요. 자, config t, 자, line console 제로에 들어가서, 자, 패스워드 ICQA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저장을 했죠. 자, 여기서 copy run start를 하시게 되면, 자, 세이브가 됩니다. 자, 실제 장비라서 자, 세이브 하는데 약간 느려요. 자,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제가 로그인을 줬습니까? 안 줬습니까? 안 줬죠. 자, 안 줬고, 자, 그러면 빠져나가 볼게요. 자, 빠져나갔어요. 자, 여기에서 다시 엔터를 쳤을 때 원래는 패스워드를 물어봐야 됩니다. 지금 안 물어보죠. 그래서 로그인을 안 주게 되면 틀리는 이유가 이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어, 기존 config에다가 로그인을 한번 줘볼게요. 자, config t line console 제로, 자, 로그인. 자, 패스워드는 손 댈 필요 없죠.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다시 copy run start 이렇게, 자, 세이브를 했다가 한번 다시 빠져나가 볼게요. 자, 세이브를 했죠. 세이브를 했고, 자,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빠져나갔습니다. 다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패스워드를 물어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제가 로그인을 주고 나서는 패스워드를 물어보죠. 아까 첫 번째에서는 패스워드를 넣었을 때도 불구하고 로그인을 안 주니까 패스워드가 안 걸렸죠. 그래서 이 문제는 뭐냐면, 자, 패-, 콘솔로 접속할 때 패스워드를 입력하도록 했기 때문에 이 로그인을 안 넣게 되면 무조건 틀렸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습관적으로 로그인을 해주는 습관을 가지라고 했잖아요. 자, 그 이유가 이 이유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